창문을 잠갔나요? 숲속 그림자의 끔찍한 비밀. 멀리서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뒷마당 연못에서 낚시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죠. 할아버지는 낚싯대를 들이우고 물고기가 낚일 때를 기다리는 동안 할머니는 시선을 연못 건너편 어두컴컴한 숲 가장자리에 고정한 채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떠있는 미끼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낚시 자체에도 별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냥 나무를 바라보는 걸 좋아하시는 건가 싶었지만 왠지 모를 불안한 기분이 계속 마음속을 맴돌았습니다. 자연에 대한 사랑 이상의 무언가가 할머니의 시선에 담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해 여름방학, 저는 테네시주 녹스빌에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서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2018년에 지어진 2층짜리 집이었는데 바로 옆에 연못이 있었고 오른쪽 끝에는 할아버지의 베스보트가 정박해 있는 부두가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조용하고 다정한 부부였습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조용히 보내며 세상 한편에서 평화로운 삶을 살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매년 여름 제 방문은 하나의 전통처럼 이어져 왔습니다. 할머니의 초대는 항상 네 였습니다. 할머니의 따뜻한 미소와 부드러운 목소리는 저를 다시 그곳으로 불러들이는 등불과 같았습니다. 할머니를 사랑할 이유는 무수히 많았지만 그 중에서도 할머니의 친절함과 관대함은 단연 으뜸이었습니다. 제가 무엇을 원하든 할머니의 대답은 대부분 그래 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것 중 하나는 할머니의 이야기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주로 군 시절 이야기, 물론 용감하고 모험적인 이야기들을 하셨지만 할머니는 마치 끝없는 이야기의 샘과 같았습니다. 어린 시절의 재밌는 이야기든 친절한 이웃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든 마법의 땅으로 저를 데려가는 환상적인 잠자리 이야기든 할머니는 항상 이야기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할머니는 마치 허공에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능력을 가진 분이셨습니다. 할머니의 말은 제 마음속에 생생한 그림을 그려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말수가 적은 분이었습니다. 그분에게서는 조용한 힘이 느껴졌고 그분이 들려주는 이야기는 항상 군 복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자신이 다녀온 곳들, 극복한 어려움들, 그리고 배우게 된 교훈들에 대해 이야기하셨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처럼 환상적이지는 않았지만 그 이야기에는 다른 종류의 마법이 담겨 있었습니다.
할아버지의 끈기와 그를 만들어낸 경험에 대한 증거였습니다. 제가 항상 할아버지에게서 존경했던 점 중 하나는 야외 활동에 대한 능숙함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군사훈련에서 배운 지식이라고 장난스럽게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진정한 아웃도어맨이셨습니다. 만약 제가 야생에서 길을 잃는다면 믿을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할아버지는 낚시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연못에서 가장 좋은 자리, 다양한 종류의 물고기를 잡는 최고의 기술까지 말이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억 중 일부는 할아버지의 보트를 타고 시원한 아침 물살을 가르며 지평선 너머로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고 엔진의 부드러운 소리를 자장가 삼아 보낸 시간들이었습니다. 매일 밤 할머니는 끝없는 이야기의 샘에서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저는 할머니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의 마음은 넓은 도서관과 같았고 선반에는 이야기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떤 날에는 용감한 기사들이 복수를 추구하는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또 어떤 날에는 마법과 저주받은 땅이 반짝이는 땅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무서운 이야기들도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보통 무서운 이야기를 피하셨습니다. 제가 얼마나 무서워하는지 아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들의 특징은 바로 디테일이었습니다. 정말 디테일이 너무 생생하고 현실적이어서 마치 다른 세계의 틈을 엿보는 것 같았습니다. 할머니가 묘사한 괴물과 생물들이 도사리고 있는 세상, 그 틈으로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 무서운 세상이었습니다. 매일 밤 같은 일과가 반복되었습니다. 저는 손님방의 누비 이불 아래에 웅크리고 숨을 죽이며 기다렸습니다. 문 손잡이가 부드럽게 돌아가는 소리가 신호였습니다. 일생 동안의 이야기가 새겨진 얼굴을 한 할머니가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들어오셨습니다. 할머니는 흔들의자를 끌어당기셨고 의자의 리드미컬한 삐걱거리는 소리는 자장가 효과를 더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할머니는 따뜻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누비 이불 아래에서 할머니의 야간 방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문 손잡이가 부드럽게 돌아가는 소리가 할머니의 도착을 알렸습니다. 다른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됐니? 할머니의 목소리는 따뜻한 울림이었습니다. 저는 열렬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머니 댁에서 보내는 밤은 마법의 땅으로의 여행이었고 각 이야기는 이전 이야기보다 더욱 스릴 넘쳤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저는 다른 종류의 이야기, 다른 종류의 흥분을 원했습니다. 할머니, 오늘 밤에는 무서운 이야기를 해주시면 안 돼요. 제가 튀어나왔습니다. 놀란 표정이 할머니의 얼굴에 스쳤고 그 뒤에 생각에 잠긴 듯한 잠깐의 정적이 이어졌습니다.
할머니는 평소에 액션으로 가득 찬 모험 이야기와는 달리 무서운 이야기는 항상 피하셨습니다. 할머니는 누비 이불 옆에 앉아 평소에 장난기 넘치는 눈은 사려 깊은 시선으로 바뀌었습니다. 할머니의 눈은 잠시 창문으로 향했다가 다시 저에게로 돌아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내 창문 밖숲, 할머니는 말씀하셨습니다. 따뜻한 울림이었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창문을 바라보았습니다. 연못 너머로 드리워진 나무들의 익숙한 실루엣이었습니다. 그 숲속에 뭔가 있어. 할머니의 목소리는 속삭임처럼 작아졌습니다. 방은 따뜻했지만 등골을 타고 오싹한 한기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단순한 말들이 저를 너무 불편하게 만들었지만 사실 저는 이야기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드물게 무서운 이야기를 해주시기도 했지만 그 이야기들은 항상 허구였고 현실 세계와는 완전히 동떨어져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7년마다 그것은 숲에서 나옵니다. 수천 년 동안 이 지구에 살아온 생물이죠. 네 발로 기어 다닙니다. 사냥을 합니다. 먹잇감을 찾는 조용한 포식자입니다. 저는 조금씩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방은 조용했지만 공기는 무거웠습니다. 그것의 몸은 사람과 비슷하지만 뒤틀리고 왜곡되어 있지. 할머니는 중얼거렸습니다. 그리고 팔다리는 길게 늘어져 이상한 각도로 뻗어 있습니다. 피부는 석탄처럼 검어서 밤에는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제 눈은 본능적으로 다시 창문으로 향했습니다. 한때 편안했던 나무들은 이제 보이지 않는 그림자와 함께 꿈틀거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가장 끔찍한 부분은 할머니는 거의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것의 눈입니다. 여러 개의 눈이 거미처럼 머리에 흩어져 있습니다. 그 눈들은 어둠을 꿰뚫고 아무것도 모르는 희생자를 찾습니다. 할머니는 속삭이는 목소리로 계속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등골을 타고 오싹한 한기가 흘렀습니다. 때때로 먹잇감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으면 집에 더 가까이 다가옵니다. 열린 창문을 찾아서 말이죠. 제 숨이 턱 막혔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눈이 엿보는 모습은 공포를 안겨주었습니다. 만약 틈을 발견하면 할머니는 중얼거렸습니다. 안으로 기어들어와 가장 가까운 사람을 잡아 숲으로 끌고 갈 것입니다.
저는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이불의 따뜻함은 갑자기 찾아온 추위를 막기에 역부족이었습니다. 그것은 희생자를 7년 동안 생존시킵니다. 할머니는 속삭였습니다. 천천히 먹이를 흡수하며 배고픔이 다시 돌아올 때까지, 다시 사냥할 때까지 말입니다. 저는 담요를 꽉 잡았습니다. 손가락 마디가 하얘졌습니다. 차가운 땀이 온몸을 적셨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할머니는 목소리를 부드럽게 했습니다. 창문만 잘 잠가두면 안전할 거예요. 그리고 엄마 집에서도 똑같이 하세요. 할머니는 이불에서 일어섰습니다. 할머니의 미소는 어딘가 불안감이 감춰져 있었습니다. 안심시키려는 미소였지만 눈가에 드리운 불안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창문으로 천천히 걸어가셨습니다. 제 눈은 할머니를 따라갔고 심장은 가슴 속에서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할머니는 마치 무언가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처럼 잠시 창밖을 바라보았고 창문이 잠겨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할머니가 돌아서려는 순간 저는 목구멍에 걸린 질문을 참을 수 없어 튀어나왔습니다. 할머니, 할머니는 본 적이 있으세요? 할머니는 잠시 멈추셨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 수 없는 표정이 스쳤고 그 후 안심시키는 미소가 입가에 번졌습니다. 할머니는 저에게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단지 몸을 숙여 제 이마에 키스했습니다. 이상할 정도로 강렬한 행동이었습니다. 잘 자, 얘야. 할머니는 속삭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부드러운 소리와 함께 제 방문을 닫았습니다. 저는 그날 밤 대부분 잠 못 이루고 어두운 창문을 바라보았습니다. 창밖 숲에 익숙한 실루엣은 새로운 종류의 공포를 담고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묘사한 얼굴, 여러 개의 눈이 저를 똑바로 바라보는 얼굴을 볼까 봐 걱정했습니다. 결국 공포와 수면 부족에 지쳐 눈꺼풀이 감겼고 잠이 들었습니다. 잠결에 그 형체가 어둠 속에서 꿈틀거리는 꿈을 꾸었습니다. 저는 달렸지만 마치 얼음 위를 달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 형체가 덮치자 공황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것은 제 다리에 감겼습니다. 저는 마치 헝겊 인형처럼 끌려갔습니다. 축축한 풀 냄새가 코를 채웠습니다. 숲은 점점 커졌습니다. 나무 가지가 저를 삼킬 것만 같았습니다. 비명을 지르려 했지만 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무 가지가 저를 덮치려는 순간 저는 숨을 헐떡이며 깨어났습니다. 햇살이 창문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방에는 평화로운 고요함이 감돌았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리는 것을 진정시키기 위해 몇 번이고 심호흡을 했습니다.
안도감이 밀려와 남아있던 공포를 몰아냈습니다. 그날 밤 이후 할머니의 끊임없는 새로운 이야기들에도 불구하고 숲속의 생물은 제 마음속 한구석에 늘 그림자처럼 남아있었습니다. 고맙게도 악몽, 끝없는 숲을 쫓기는 무서운 꿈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서서히 그 이야기는 기억 속에서 희미해져 갔습니다. 몇 년 후 다른 종류의 어둠이 우리 가족에게 찾아왔습니다. 잔인하고 이기적인 도둑이 남은 할머니의 건강을 조금씩 빼앗아 갔습니다. 할머니는 몇 달 동안 싸웠지만 결국 병마가 승리했습니다. 할머니의 죽음은 우리 삶에 큰 구멍을 남겼습니다. 특히 할아버지에게는 더욱 그랬습니다. 할아버지는 혼자 남았고 집의 침묵은 할머니의 부재로 무거워졌습니다. 할머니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할아버지의 얼굴에 깊이 새겨진 고통을 다시 일깨워주는 것 같았습니다. 때때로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 합류할 차례를 기다리고 있다고 중얼거리셨습니다. 가슴 아픈 광경이었습니다. 고독한 그림자가 된 한 남자가 단지 죽음을 기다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해는 슬픔의 연속이었고 우리 모두가 헤쳐나가야 할 어두운 터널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족과 친구들의 사랑과 지원 덕분에 결국 우리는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슬픔은 줄어들었지만 할머니의 기억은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다 몇 년 후 고등학교 3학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텅 빈 집의 익숙한 냄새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엄마는 이미 출근하셨습니다. 책가방을 침대에 던져놓고 책을 꺼내 저녁 시간을 공부와 가끔씩 TV를 보는 휴식으로 보내려고 했습니다. TV를 끄고 파자마로 갈아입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그러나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제 마음은 하루 종일 일어났던 일들로 뒤죽박죽이었습니다. 결국 책상 위 시계를 힐끗 보니 녹색 불빛이 새벽 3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때 날카로운 소리가 정적을 깨뜨렸습니다. 방 전체에 메아리치는 똑똑거리는 소리였습니다. 눈이 번쩍 뜨이며 창문으로 시선이 향했습니다. 얼음장 같은 것이 저를 덮쳐 피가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그 생물, 숲, 거기에 유리창에 딱 달라붙어 달빛이 들어오는 것을 가로막고 있는 형체가 있었습니다. 그 형체가 가리고 있는 부분 주변으로 비치는 달빛이 없었다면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람 모양의 몸이 창문에 바싹 붙어 있었고 머리 위에서 뭔가 움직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치 작은 곤충들이 살갗 위를 기어 다니는 것 같은 깜빡임이었습니다. 그때 끔찍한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곤충이 아니었습니다. 눈꺼풀이었습니다.
눈꺼풀이 깜빡이며 제 방을 필사적으로 훑고 있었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꿈일까요? 그때 그림자 같은 팔다리, 길고 믿을 수 없을 만큼 가느다란 것이 창문 아래쪽으로 뻗어나왔습니다. 창문을 잠갔었나요? 유리가 위로 미끄러지는 역겨운 소리가 제 귀에 들렸습니다. 공포가 제 목을 조였습니다. 엄마 집 뒤에도 숲이 있었고 끔찍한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현실이었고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아드레날린이 솟구쳐 올랐고 도망칠지 싸울지 결정해야 했습니다. 저는 필사적으로 침대에서 뛰쳐나왔습니다. 발이 바닥을 구르며 문으로 달려갔습니다. 문을 열었지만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 문이 제 얼굴에 쾅 닫히며 저를 뒤로 넘어뜨렸습니다. 숨이 막히는 비명이 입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공포가 저를 덮쳤습니다. 몸이 마비되고 모든 근육이 침묵 속에서 경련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이제 그것은 제 방에 있었습니다. 창문에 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 방 위, 문 위에 있었습니다. 거미 발톱 같은 손으로 끝맺는 기괴하게 긴 팔다리 중 하나가 문에 단단히 눌러붙어 제 안에 가두었습니다. 또 다른 팔다리는 부자연스러운 각도로 굽어져 손가락이 벽에 뻗어 있었습니다. 머리라고 부를 수 있다면 는 인간의 해부학을 거스르는 방식으로 목에 비틀렸습니다. 거의 완전히 회전했습니다. 여러 개의 눈이 저를 응시했습니다. 갇히고 혼자가 된 저는 뒤로 비틀거렸습니다. 제 마음은 희망의 불꽃을 찾아 필사적으로 헤맸습니다. 2층은 탈출구였지만 창문에서 뛰어내리면 부상을 입을 수 있었고 취약한 상태에 놓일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아마도 그것은 저를 그곳으로 데려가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문 바로 옆에 나무 야구 배트가 있었습니다. 필사적으로 몸을 날려 배트를 잡았습니다. 나무의 거친 질감이 손에 느껴졌습니다. 비명을 지르며 온 힘을 다해 배트를 휘둘렀습니다. 나무 조각들이 흩어졌고 충격이 방 전체를 진동시켰습니다. 그 생물은 약간 물러섰습니다. 여러 개의 눈이 놀라움을 표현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 후의 침묵이 가장 불안했습니다. 고통의 포효도 으르렁거림도 없었습니다. 그것은 부자연스러운 조용함으로 움직였습니다. 움직여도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바닥으로 내려왔습니다. 기괴한 형체가 제 방 공간을 압도했습니다. 그것은 포식자처럼 몸을 낮추며 다가왔고 저는 망가진 배트를 마구 휘둘렀습니다. 뼈가 부서지는 소리와 함께 배트가 맞았습니다.
나무 파편들이 공중으로 날아갔습니다. 그 생물은 움츠러들었습니다. 기괴한 형체가 잠시 흔들렸습니다. 기회를 잡아 저는 그 옆을 지나 침실문을 열어젖히고 쾅 소리를 내며 문을 닫았습니다. 아드레날린이 솟구쳐 올랐고 저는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각 발걸음이 갑자기 찾아온 고요 속에서 메아리쳤습니다. 거실에 도착하자 불을 켰습니다. 저는 숨을 헐떡이며 부러진 배트를 마치 생명줄처럼 꽉 잡았습니다. 배트의 부러진 끝은 계단 위쪽, 제 방에 있는 그 생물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새로운 소리가 긴장된 침묵을 꿰뚫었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였습니다. 실루엣이 현관문에서 나타났습니다. 희미한 현관등이 그녀의 얼굴에 긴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거기에 있었네. 엄마의 목소리가 피곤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문장은 끊겼습니다. 엄마의 눈이 커졌지만 저나 엄마 모두 반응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림자 같은 왜곡된 팔다리가 거미 발톱으로 끝맺는 것이 엄마의 허리에 감겼습니다. 그것이 엄마를 잡았습니다. 발톱이 엄마의 살갗에 깊이 박혔습니다. 역겨운 소리가 침묵 속에서 메아리쳤습니다. 엄마의 목에서 숨이 막히는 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비명을 지르기도 전에 끊겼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듣던 비명이 마치 제대로 형태를 갖춘 채로 다시 들렸습니다. 그것이 엄마를 끌고 숲속으로 사라지는 모습을 저는 지켜보았습니다. 온 힘을 다해 달렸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너무 빨랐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계속 달리는 것뿐이었습니다. 엄마는 필사적으로 도망치려고 몸부림치고 있었지만 그것은 이미 엄마를 잡았습니다. 원하는 바로 그 자리에 탁 트인 곳에 말입니다. 저는 얼굴을 풀밭에 처박았습니다. 뜨거운 눈물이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제 시야가 흐릿해졌습니다. 공포에 찬 모습으로 엄마가 숲속으로 사라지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경찰이 왔지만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본 그대로 말했습니다. 경찰은 제가 미쳤다고 생각하는 눈으로 저를 바라보았지만 달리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수시간 동안 저는 살균된 신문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밝은 조명이 제 시야를 흐릿하게 만들었습니다. 경찰은 제 이야기를 되풀이하며 꼼꼼히 따져 물었습니다. 모순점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공포스러운 장면을 반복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제 목소리는 이야기를 할 때마다 갈라졌습니다. 엄마의 실종과 저를 연결하는 증거는 없었습니다. 제가 필사적으로 애원하는 것과 제 얼굴에 새겨진 공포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마침내 경찰은 어쩔 수 없다는 듯 저를 풀어주었습니다. 지금 수색대가 뒷마당을 뒤지고 있습니다. 우리 집 뒤에 빽빽한 숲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혈은 탐지견이 축축한 땅을 킁킁거리고 있고 그들의 슬픈 울음소리가 나무들 사이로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제 방에는 엄청난 침묵이 짓눌렀습니다. 새벽이 밝아오면서 저는 창문을 바라봅니다. 큰 손자국, 여러 개의 손가락이 괴상하게 벌어져 있는 자국, 유리창 바깥에 있습니다. 차가운 깨달음이 저를 덮칩니다. 이제 저는 할머니의 이야기 중 적어도 하나는 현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